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217L 뚜껑식 2도어 김치냉장고는 상품평에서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가격 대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한다고 하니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만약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보고 싶으시다면 영상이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추가 정보를 필요로 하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217L 뚜껑형 2도어 김치냉장고 방문 설치 상품에 대한 정보 감사합니다. 할인율이 18%이며 현재 가격은 83만 9천원이고 용량은 217L이며 에너지 효율은 1등급입니다. 또한 방문 설치가 가능하며 출시년월은 2023년 8월이고 상품평이 1208개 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품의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하니 구매를 고민하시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정보가 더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해주세요. 해당 상품인 딤채 오리지널 174L 김치냉장고 뚜껑형 청정탈취 신상 엘리스 화이트 김냉 EDL18JFWAWT 단일 옵션은 현재 13% 할인된 가격인 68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화이트 색상이며 용량은 174L입니다. 상품평 6개 중에서 구매자 만족도가 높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현재 단일 옵션 상품인 딤채 오리지널 174L 김치냉장고는 구매자들에게 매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상품으로 보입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혹시 추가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